고등어 히트.
전갱인데? 고등어?
고등어. 또 히트.
아, 보름 있으면 있어야, 보름 이상은 있어야 될라나. 또 고등어네.
어, 또 히트. 오이구, 오이구, 쨘다. 오.
난 찍히지 말아야지. 사진에.
연속으로 히트.
사진에 굉장히 찍히지 말아야지, 나는. <laughs>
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 오후 심곡항입니다. 현재 바람은 북서풍, 예, 심곡방파제 경우 북서풍은 뒷바람입니다. 그래서 낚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. 파도는 일 단계 장판급입니다. 탁도 물색이 조금 맑습니다. 한 삼 단계 정도? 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고 좋습니다. 음, 조사님들이 꽤 여러 분 보이시고요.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.